오늘은 인천의 동화마을, 송월동 동화마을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여기 차이나타운, 그러니까 중국 동네, 그죠? 오늘은 여기 동화마을에 왔습니다. 인천 차이나타운이고요. 마라탕면, 마라새우, 19년도. 여기 맛집이네요, 맛집. 문차이나는 여기 멍멍이도 들어올 수 있고요. 애견 동반 맛집입니다. 이렇게. 런닝맨 촬영 장소네요, 여기가. 그 전에. 예. 은근히 관광객들이 있거든요. 관광객들이, 공갈빵이네요, 공갈빵. 아, 이것도 진짜 한 10년 전에 한번 와보고, 최근에는 지금 진짜 몇십 년 만에 한번 오는 거거든요. 아, 많이 바뀌었고, 여기도 거의 이제 빨간색이 거의 많네요. 약간 이제 중국 사람들 뭐 정서와 문화와 그런 그 뭐랄까 강인함? 빨간색? 와, 양꼬치, 양꼬치, 아이스크림, 딸기, 탕후루도 있습니다. 탕후루, 딸기, 달달한 거. 아, 저거 그 전에 저기 어디지? 월미도에서 탕후루를 먹어봤었는데 좀 딱딱하고 달달하더라고요. 아, 근데 맛있더라고요. 북경 탕후루. 아, 아, 그래도 여기 제 기분이 처음 온 것처럼 기분이 새롭습니다. 저기에 무슨 골동품 같은 게 많아요. 골동품. 아, 마치 제가 그 완전 옛날에 그 중국 도시에 온 것 같아요. 옛날에 중국 도시. 와, 이렇게 계단에도 용이 이렇게 숨어 있고요. 용이. 아, 아니, 저것은 쿵푸 팬더. 중국 제과 담. 와, 차이나타운에서 제일 맛있는 대만식 수제 과자점이라고 합니다. 수제 과자 대만점. 여기는 저도 처음 와보는데, 우와, 연경 중국집인가봐요. 와, 이런 데서 영화 같은 거 촬영하면 멋있겠어요. 막 중국 영화 보면은 무협지 같은 데 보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오만과 편견? 아, 여기도 촬영지였나봐요. 촬영지. 장사 잘 되네요. 사람이 되게 많네요, 여기는. 아, 여기 계단에 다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 처음 와보는데, 그래도, 이쁜 추억의 장소와 이런 걸 카메라에 담아갈게요. 관우 있네요. 관우. 유비, 관우, 장비. 재물의 신 관우.
관우의 손을 세 번 만지면 재물이 들어온다는 설이 있습니다. 관우의 손? 관우의 손을 한번 만져볼까요? 와, 이거 옛날에는 이 창이, 이야, 이야, 이걸로 막 사람 쳐 죽이고 했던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재물아 들어와라. 야, 이거 얼굴 보세요. 어휴, 장군감이네, 장군감. 말. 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무도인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무도인. 와, 와, 여기 되게 중국 같아요, 중국. 팥빙수. 그래도 중국에 대한 역사와 뭐 이렇게 벽화가, 와, 이렇게 구경할 거 많네요, 여기도. 위인전. 옛날에 이 위인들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뭐 마지막 승부, 강화, 삼분지계, 제왕 한신. 여기도 은근히 중국 분들이 많네요. 그 관광객들이.
여기가 이제 설림문, 차이나타운.
그래서 여기도 직접 흑백 사진관 사진을 찍어주는 곳이 있고요. 아, 여기도 이렇게 좀 벽화로 쭉 나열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 뭐지? 송월동 동화마을. 아, 그 전에 갔던 맥아더 장군 동상 있는데 여기는 차이나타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차이나타운. 이게 12동물인가 그런가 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맞네요. 12동물. 아, 이게 12동물이, 아, 그 전에 그 송도 미추홀 공원에도 있었거든요. 여기도 있네요. 신유술의 자축인묘 신유술의 뜨르르릉 해갖고 그 알바트로스 나오고 그거 만화 아시죠? 와, 이쪽 환경을 보니까 정말 다른 나라 온 것 같아요. 와, 일단 내려가 봐서 또 다른 데를 구경 삼아 한번 돌아볼게요. 아, 이런 데서는 짬뽕을 먹든 짜장면을 먹든 뭐 탕수육을 먹든, 아, 두 배로 맛있을 것 같아요. 공화춘이네. 공화춘. 아, 이거 그 전에 텔레비에서 봤던 것 같은데요. 공화춘이라고. 명품 맛집. 공갈빵. 공갈빵입니다. 시식 한번 해볼까요? 무슨 맛인가? 공갈빵 먹어보겠습니다. 공갈빵 맛이 건빵 맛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그렇습니다.
이야, 이건 또 뭐죠? 홍두병? 아, 안에 팥이 들어간 그런 빵 같아요, 빵. 멘보샤. 여기는 럭키 차오나. 어우, 중국집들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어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clears throat> 탕후루. 여기는 일반 저기랑 똑같네요. 탕수육 짜장면 2개, 탕수육 짜장 하나 세트 메뉴. 와, 가성비도 괜찮네요. 가성비도 괜찮고. 탕후루. 탕후루 파는 데가 이렇게 많네요, 여기는. 쿵푸 팬더. 우와. 아, 여기는 그 벽화인데요. 벽화에 이렇게 중국의 문화와 중국의 그 행사와 그런 공연 같은 거 할 때 가면을 쓰는 거를 저도 텔레비에서 본 것 같거든요. 아, 요런 게 전시를 했네요. 경극. 경극? 저도 처음 보는 거지만 가끔 중국 영화에 보면 이렇게 가면 쓰고 호로로로로 따라라라 하고 공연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본 것 같은데 그런 거 하는 것 같아요. 가면을 쓰고 공연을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벽화 디자인을 해 놓은 곳이고요. 여기는 뭐 또 짜장면 박물관이라고 이런 게 있네요. 짜장면 박물관. 이건 뭐야? 공화춘.
이곳은 짜장면 박물관입니다. 짜장면 박물관. 인천 차이나타운에 오시면 관광지가 짜장면 박물관 이렇게 몇 가지 있어요. 인천 계양 박물관, 트리가 아트스토리 이렇게 관광할 데가 이렇게 있습니다. 짜장면 박물관인데 저는 오늘 저곳을 구경하지 않겠습니다. 저곳에 들어가서 다 보여주면 관광객이 줄겠죠? <laughs> 궁금하시면 한번 기분 좋게 나들이 나오셔서 인천 차이나타운을 관광하시길 바랍니다.